안녕하십니까. 함께 배우고 함께 실천하는 Bravo My Life 은준인티비의 김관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한 번만 들어도 기억되는 성공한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적인 습관에 대해 살펴볼까 합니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은 아마도 우리에게 자기계발서의 최고의 바이블로 평가받아 왔으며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인문학 서적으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적인 습관을 가지고 있을까요? 참으로 궁금합니다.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된 습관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 더 늦기 전에 우리는 이 습관들을 어떻게 습득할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을 하나씩 설명하기 전에 저는 먼저 일곱 개의 단어를 여러분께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일곱 개의 단어는 일곱 개의 습관을 아주 쉽게 이해하게 만들고 이러한 습관을 우리 생활 속에 녹아 들어가게 하는 매개체 역할을 할 것으로 저는 기대됩니다. 그 단어는 바로 첫째, 땡크 습관, 두 번째, 양궁 습관, 세 번째, 뷔페 습관, 네 번째, 윈윈 습관, 다섯 번째, 상담원 습관, 여섯 번째, 철새 습관, 일곱 번째, 약수터 습관입니다. 자, 그럼 성공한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땡크 습관으로 자기의 삶을 주도하라입니다. 자, 여러분, 땡크는 어떻습니까? 목표를 향해 뚝심 있게 돌진하지 않습니까? 이 첫 번째 습관은 땡크처럼 자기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라는 메시지입니다. 이것은 각자가 자신의 삶의 주체가 되고 그에 대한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내 주변에 일어난 일들을 남들 때문이라고 비난만 한다면 나 자신의 삶의 주도권을 남에게 넘겨주는 일이 될 것입니다. 남에게 핑계대지 않고 땡크처럼 묵묵히 자기 주도의 삶을 사는 습관을 만들어 갑시다. 성공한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 두 번째는 양궁 습관으로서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입니다. 양궁은 마지막 목표점인 과녁을 바라보고 바람 등 모든 사항을 고려하여 실을 당길 것입니다. 양궁에서 마지막 목표점이 중요하듯 우리의 인생에도 나아갈 목표점이 중요합니다. 스티븐 코비는 모든 일들을 계획할 때 내 생애가 끝날 때 내가 어떻게 기억될지에 대해 생각하며 모든 일을 계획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삶에 대한 사명서 같은 것을 작성할 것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가 느낀 삶의 지침 같은 것을 작성하시어 매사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도 이번 기회에 작성해 봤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세 번째는 뷔페 습관으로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입니다. 뷔페에 가면 우리는 각자가 먹을 음식을 아주 신중하게 선택합니다. 우리 인생도 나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신중하게 파악하고 먼저 할 것에 대한 우선순위를 정하여 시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특히 긴급성과 중요성을 고려한 시간관리 매트릭스에 대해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의 일곱 가지 습관 네 번째는 윈윈 습관으로 상호 이익을 모색하라입니다. 나도 이기고 상대방도 이기는 게임을 하라는 것입니다. 즉 나만이 아니라 상대방도 만족시키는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습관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상대가 어떻든 나만의 승리를 오직 목적으로 하며 살아왔습니다. 마치 축구 경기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나도 승리하지만 상대방도 승리하는 길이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길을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요? 승패의 패러다임에서 탈출하여 승승의 결과를 창출해내기 위해 매사 노력하는 습관을 만들어 봅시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다섯 번째는 상담원 습관으로 먼저 이해하고 다음에 이해시켜라 입니다. 이 습관은 남의 이야기를 어떤 자세로 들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다른 사람의 말에 보다 귀 기울여 경청하고 이를 통해 공감하는 능력을 갖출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치 상담원과 같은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상담원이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보지 않고 정확한 상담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소통은 결국 상호 간의 메시지 전달 문제인데요. 상대방의 얘기를 귀 기울여 들어야만이 나의 메시지 또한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여섯 번째는 철새 습관으로 시너지를 내라입니다. 철새들은 겨울이 되면 V자 모양으로 떼를 지어 이동합니다. 이것은 한 마리씩 이동하는 것보다 칠십일 퍼센트 정도를 빨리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시너지란 전체가 각 부분들의 합보다 더 크다는 말로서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여러 사람이 함께 일할 때 발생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시너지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스티븐 코비는 서로 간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서로가 존중하고 상대방의 약점을 보완해 주는 것이 핵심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부간에도 서로의 차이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서로의 약점을 보완해 주며 살아간다면 시너지가 넘치는 부부 사이가 되지 않을까요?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약수터 습관으로 끊임없이 쇄신하라입니다. 스티븐 코비는 최종 성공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기도나 영상, 운동과 봉사활동, 독서 등을 통해 끊임없이 쇄신해 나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습관은 결국 재충전의 습관이라 할 수 있으며 지속적인 자기 개선을 위한 뿌리가 되는 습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침마다 운동을 가는 곳에 끊임없이 약수물이 쏟아나오는 약수터가 있는데요. 마치 그 약수터의 약수물처럼 항상 새로움이 넘치도록 몸과 마음을 갈고 닦아야 한다는 말로 이해하시면 어떨지요. 결론입니다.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은 성공적인 변화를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일곱 가지 원칙을 정해 이를 세 단계로 구분하여 우선 내면의 변화인 독립적 단계에서의 습관 형성에서부터 다음 단계의 상호 의존적 단계에서의 습관 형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충전의 습관이 형성되어야만이 지속적인 자기 개선을 위한 확실한 습관이 형성될 수 있다는 내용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ravo My Life. 오늘은 한 번만 들어도 기억되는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특징적인 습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조금이라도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생 이막을 보다 멋지고 품격 있게 살아가는 법을 함께 배우고 함께 실천하는 Bravo My Life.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다린다.
은준인TV.